안녕하세요, 서인수입니다. 오늘은 제 차가 이게 좀 경고등이 좀 많이 떴었거든요. 그래가지고 어제 갑자기 유튜브 보다가 보니까 이게 AS 이슈가 있더라고요. 보니까 이게 머드 이거 머드 커버거든요. 들어오는 센서 라인에 아우 다 꺾였어. 이렇게 확대시켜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선 다 끊어졌거든요, 이게. 인간들 이러면은 이야기를 해가 전화를 해가 들어오라고 이야기해야지. 하여튼 이 차를 내가 고치기도 애매하고 들고 해야 되겠네. 하여튼 현대자동차 이거 자세히 보여드릴게요. 다 끊어졌어요, 선 이게 이렇게 다 끊어졌어. 녹색 선도 끊어졌고 빨간색 선도 끊어졌고. 얘는 나중에 전화해보고 가서 현대 AS센터 가서 고쳐야 되겠네요. 이게 한두 차가 아닐 건데 이게. 얘네가 뭐 전화를 하든지 해가지고 그렇게 해야지 뭐 통지서도 이런 것도 없고 그냥. 아이고 나 참 진짜. 오늘 영상은 현대자동차 포터 불량 이거 한번 이슈화를 한번 해봤습니다. 동영상 여기까지입니다.